예, 오늘 이것만 찍고 아, 또 탑, 톱질하러 가겠습니다. 그 전부터 이거는 한 말씀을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한 거기 때문에 아, 차 한 잔만 마시고 곧바로 시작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부동산 아파트 투자의 그 요건, 제, 제가 볼 때는 삼 대 요건입니다. 커뮤니티 선점, 어, 입지. 흔히 여러분들은 그 여러 부동산 그 전문가라고 칭하는 여러 사람들 나와서 하는 얘기가 맨날 학군이니 교통이니 역세권이니 숲세권이니 뭔세권이니 뭐 이렇게 얘기를 아, 많이 들었을 겁니다. 아, 그게 포함이 되는 겁니다. 이거는 좀 짧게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런 건 여러분들한테 대단히 중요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포괄적으로 입지입니다. 아, 포괄적으로 입지. 현 미 대통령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했죠. 어, 전에도 한번 제가 언급, 하도 여기 여러 군데서 제가 뭐 그 전에 강의하고 언급한 게 있기 때문에 예, 로케이션이라고 그랬죠. 어, 어, 트럼프가 입지란 얘기입니다. 아, 강남의 은마, 은마아파트가 강남에 있으니까 그렇게 빛을 발하는 것이지. 짧게 이야기하면요. 그게 저기, 어, 예를 들면 어, 지역이라고 하면 또 그 지역도 무시한다 그러니까, 어, 저쪽, 어, 수도권 이하에 있으면은 그게 은마 아파트겠, 은마 아파트겠냐는 얘기죠. 어, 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뭐 거기를 가지고 뭐 해주면은, 어, 어떤 사람들은 그럽니다. 어, 역세권 아닌 데가 어디 있느냐? 전철이 다 있는데 역세권을 몇 분으로 볼 것이냐? 그거 가지고도 제가, 아, 십여 년 전에 굉장한 그 당시에 저도 그때는 이미 한창 활동할 때고 그때 십여 년 전에도 이미, 어, 개업 공인중개사로 또 부동산에 십 년을 넘게 근무하고 있던 터라 그, 그, 저는 그 당시에가 지금 와서 보면 조금, 어, 약간 창피하기도 한데 굉장한 고수인 줄 알았어요. 어, 지금 와서 보면 별로 아는 것도 없었는데 많은 그런 활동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아무튼 그때도 그, 그런 그, 그분하고도 어떤 그 토의를 한 적이 있는데 역세권은 어떤 개념이냐, 어, 여기서 오 분 개념이냐, 칠 분 개념이냐, 십 분 개념이냐. 제가 그때 그 얘기를 했습니다. 각자 마음속에 있다, 역세권은. 지금도 그게 나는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일, 여, 여기에서 일 분이 역세권입니까? 이 분은 역세권 아닙니까? 십 분은 역세권 아닙니까? 뭐 거기에 따라 다른 거죠. 그걸 어떻게 규정합니까? 어, 이런 거. 그 다음에 예, 마저 이야기하죠. 어, 학군, 교통 역세권은 마찬가지고, 뭐 숲이 있어 좋다, 한강권 여기 있으면 좋고, 한강 있으면 좋고, 강세권입니까? 또 강 있으면 좋고, 막 이런 거 있죠. 다, 다 입지에 포함되는 거라는 얘기입니다. 제가 이걸 좀, 어, 간단하게 설명한 거는 전부 입지죠. 어디에 있느냐, 그게 여기에 있느냐, 어디 가까운 데냐 하는 얘기죠. 어, 마저 한 가지만 더 하고, 이거는, 어, 너무 여러분들 다 아는 얘기니까, 이런, 어, 좀 쉬운 개념이니까 학군 얘기를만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. 아, 학군이 아파트 가격을 결정합니까? 아니면 아파트의 주민들 수준이 학군을 결정합니까?
이거에 여러분들이 딱 답을 내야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겁니다. 자, 저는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. 열 명 중 여덟 명은 목동 아파트는 학군이 받쳐주기 때문에 가격이 어느 정도 넘버 투 강남 아파트를 따라가고 있다. 대치동의 아파트도 학군이 있기 때문에 그런다고 그렇습니다. 맞습니까? No입니다. 제가 생각할 때. No. 반대입니다. 주민들 수준이 학군을 결정합니다. 예를 들면 그 학원가가 형성이 돼서 대치동이 유명한 것이지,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압구정동이 대한민국 최고 아파트론 대장주입니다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 압구정동이나 대치동 주민의 수준이 학군을 결정했던 것입니다. 만약 하나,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. 거기 대치동에 단대부고가 있습니다. 단국대학교 부속고등학교. 그게 이제 단대는 어 어디죠? 어 용인 어디로 학교 가, 갔죠. 그런데 그게 단대부고가 그 대치, 명문고입니다. 대치동에 있지 않고 어디? 저기 방금 같은 용인에 있다 칩시다. 그러면 그 단대부고가 명문고등학교일까요? 그럴까요? 네. 쉽죠? 주민들 수준이 거기에 있는 어 뭐 그, 그 뭐 은광여고든 숙명여고든 중대부고든 부고든 전부 단대부고든 거기에 많은 대치동 근처에 그는 뭐 자, 그 뭐 대청중학교든 그 전부 중학교선 일이죠. 그 대치동에 있기 때문에 그 고등학교가 명문고입니다. 그래서 저는 반대로 생각한다는 얘기죠. 어, 학군이 좋아서 아파트 가격을 지탱하는 게 아니고 주민들 수준이 학군을 좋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. 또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. 목동에는 전통적으로 최고로 좋은 중학, 저, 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영도초등학교가 일 위였습니다. 그 다음에 월촌초등학교가 그래 둘이 지지락지락해서 향 나중에는 월촌초등학교가 일 위 자리를 쭉 했고 월촌초, 월촌중 이렇게 초등학교, 중학교가 강세를 보였습니다. 그 전에는 영도초, 신목중 이랬죠. 근데 영도초, 신목중은 이미 저버렸고요. 지금은 월촌초, 월촌중, 뭐 그 옆에 한가람고, 양정고 이렇게, 이렇게 학교가 쭉 그 형성이 됐었습니다. 그러면 현재는 어떨까요? 현재는 아닙니다. 이미 일 위 자리를 내놨습니다. 목운중, 아, 목운초, 목운중학교, 목운, 어, 그 학교가 이미 목동에 있는 지역의 그 학군 일 위, 이를, 일 위, 일 위죠. 그러니까 그 초등학교는 목운초, 중학교는 목운중이 차지했습니다. Why? 왜 그랬을까요?
뭐 아무 이유도 없는데 이걸 보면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이거는 그 전에부터 십 년 전부터 설명했던 부분입니다. 주민들 수준이 학군을 결정한다. 그 목운초 목운중은 원래가 호텔 부지입니다. 그런데 주민들이 어, 목동, 목동 어머니들이 엄청난 교육열을 자랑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호텔은 못 들어온다. 그래서 목동에 호텔 하나가 없어요. 목동에는 유해시설이 하나가 없어요. 호텔 하나가 없어요. 유흥시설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정말 주부들이 살기 좋은 동네가 목동인데 그 호텔 부지에다가 못 들어오게 하고 초등학교, 중학교를 설립한 겁니다. 그 옆에가 그 건물이 어디 있죠? 하이페리온 트라펠리스가 옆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이페리온에 거주하거나 트라펠리스에 거주하는 주민들 수준이 높아지니까 목운초 목운중이 아, 목동의 초등학교, 중학교의 대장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겁니다. 그러니까 그, 그 학군 때문에 아파트가 그 유지된 게 아니잖아요. 뭐가? 트라펠스, 하이페리온 애들이, 그 사람들이 주민들 수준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목동 아파트에 있는 사람들도 다 그리 갔고 외부에서도 많이 그 부자들이 더 유입해야 되니까 순간 일 위 자리를 차지한 거죠. 자, 이렇듯 학군은 그 입지의 하위 개념이에요. 그것도 입지죠. 어디에 있느냐? 어, 그쵸? 그 하이페리온 트라펠리스가 목동에 있지 않고 뭐 또 지역이라 괜찮지 뭐 김포에 있다, 일산에 있다. 그러면 그 목운초 목운중학교가 학군이 좋을까요? 아니죠. 주민들 수준이 학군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입지하다가 학군이 워낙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똑같은 얘기입니다. 입지나 학군이나 크게 보면 입지 속에 다 들어가는 겁니다. 역세권이든 숲세권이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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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. 입지 속에. 그래서 한 가지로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그 이하 하부 개념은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나와봤자 아, 전부 좀 그 우승 개념이다 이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어, 이렇게 끊으려 그러다가, 아, 저는 또 이제 좀 이렇게 작업복 입고, 아, 한 1시간? 음, 정도 톱질하러 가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